안녕하세요. 교사 진경호입니다. 이번 차시는 IB 교육 준비하기 그 세 번째 시간으로 ATT 교수 접근 방법 전략이라는 주제로 팀워크와 평가 정보의 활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IB 에이티엘 교수 접근 방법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팀워크와 협력 정신입니다. 비단 학생 간 협력을 촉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교사와 학생 간의 협력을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다했니 다했어요를 활용하다 보면 교사의 발화를 줄이고 학생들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구조로 아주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 주도형 탐구 수업을 진행하며 친구 가르치기와 피드백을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자신이 탐구한 내용을 친구들에게 설명해주고 피드백해주는 활동인데요. 학생들의 워크북에 탐구했던 내용을 가지고 친구들끼리 서로 가르쳐주고 설명해주면 듣는 친구가 이렇게 포스트잇에 피드백을 붙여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Clock Buddy와 포스트잇 피드백 전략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같은 짝꿍과 함께 어, 친구 가르치기와 피드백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학생들이 지루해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Clock Buddy 전략을 자주 활용하였습니다. 그림에 보다시피 시간별로 적어야 되는 칸이 총 열두 칸이 있습니다. 시간별로 짝을 다르게 정해야 하는데요. 매 시간 같은 짝이 아니라 다른 짝꿍을 돌아가면서 만나게끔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학생들에게 먼저 Clock Buddy 멤버들을 채워 넣도록 해야 합니다. 교사의 시간 제한 아래에 학생들끼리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친구들끼리 몇 시에 만날지를 서로 합의하고 그 해당되는 시간에 서로 친구의 이름을 적도록 하였습니다. 거의 마무리될 때쯤에 빈칸이 몇 명 있는 친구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교사가 잘 지혜롭게 머리를 잘 써가지고 빈칸이 잘 채워질 수 있도록 잘 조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열두 명의 학생의 이름을 적을 때 이 친구들과 함께 친구 가르치기와 피드백을 한다는 것을 오픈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내가 좋아하는 짝꿍 열두 명만 골라서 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친하지 않은 친구와도 함께 가르치고 서로 피드백해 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서 어, 미리 이런 활동을 하겠다라고 얘기해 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열두 명의 학생의 이름을 다 채웠다면 열두 시간 동안 한 사이클을 돌려서 매 수업 시간마다 골고루 짝꿍을 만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매번 같은 짝이 아니라 다른 짝을 만나면서 굉장히 행복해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ock Buddy와 관련된 수업 영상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개인별 탐구 주제를 해결하지, 못, 해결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어서 해결하고 다 하신 분들은 친구, 친구한테 가르치거나 피드백을 칠 분 동안 합니다. 제가 그럼 Clock Buddy를 정해주겠습니다. 오늘은 열두, 오늘은 열두 시에 친구들에게 피드백을 받습니다.